5200만 국민 여러분, 외국에 계신 동포 여러분, 오늘은 색다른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윤석열은 누구인가 입니다. 최근에 SBS가 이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댁에서 영부인과 함께 반려견을 사랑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왜 감동을 받았느냐 하면은 그 프로그램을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서민이다 하는 냄새가 물컥 우러나 있었어요. 조금도 숨김이 없다. 사실 그대로 보여주는구나. 그리고 영부인이 윤석열 대통령을 아빠라고 부르면서 반려견과 연관을 지어서 하루 종일 댁에서 지내시는 여러 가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걸 보고 큰 감동을 느꼈습니다. 이 프로는 윤석열은 사실 그대로를 보여주는 분이구나. 그걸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동물을 사랑하니 사람은 얼마나 사랑하실까? 그것도 또한 느껴지는 감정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오명, 어떤 오명이냐면은 개고기를 먹는다. 이런 오명이 많은 외국 언론인들에 의해서 전 세계에 퍼져서 상당히 우리가 이미지를 손상을 했는데, 이렇게 대통령께서 반려견을 아끼고 분양을 받아서 이렇게 키우고 하는 모습을 보니 그동안의 그 이미지를 완전히 불식시키는, 대한민국의 이미지를 완전히 새롭게 탄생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는 프로였다. 그야말로 이 프로는 대히트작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이 프로를 보시려면은 윤석열 반려견이라고 치시든지 대통령 안내견이라고 치시든지 하면은 뜹니다. 보시면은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 있어요. 뭐 수천 개입니다. 저도 댓글을 올렸고 댓글을 한 2시간에 걸쳐서 쫙 봤는데 재미나는 댓글도 있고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아주 혐오스러운 댓글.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욕설을 퍼붓는 그런 댓글들이 많은데 그냥 지우지 않고 그대로 거기에 놔둬 있어요. 그걸 보고서 뭘 느꼈냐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자라고 있는 반려견 수가 몇 마리인지 아십니까? 550만 마리입니다.
고양이는 몇 마리일까요? 250만 마리입니다. 반려견과 반려고양이 둘을 합하면 몇 마리일까요? 800만 마리입니다. 그러면 800만 마리를 가구당 4명으로 따지면 200만 가구에서 반려견과 고양이를 키운다는 얘기인데, 이게 통계가 작년 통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꽤 늘어나지 않았을까요? 아마 850만 아니면은 900만 정도 늘어났다고 봐야 됩니다. 아주 무식하게 댓글을 달아놓은 사람들이 많아요. 대통령을 지나가는 누구 대하듯이 말이에요. 그렇게 쌍욕을 퍼붓고 그런다면은 그동안에 윤석열을 싫어했던 사람까지도 그 댓글을 보고 마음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거는 윤석열이라는 인물을 세상에 알리는 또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면은 이걸 느낍니다. 윤석열, 이분은 사실 그대로 보여주는 분이구나. 조금도 빼거나 보태지 않고 그저 자기 가정에서 일어난 일도 사실 그대로 보여주는구나. 또 뭘 느꼈냐면은 이렇게 동물을 아끼는데 사람은 얼마나 아낄까? 느끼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이걸 보시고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올려주세요. 또 하나 느낄 수 있는 거는 솔직하고 동물의 사랑스러운 우리의 대통령을 이렇게 욕설을 퍼붓고 하는 것을 보고 욕설을 퍼붓는 사람들에게 넌더리가 났다. 그래서 윤석열을 싫어하는 사람마저도 윤석열을 지지하는 쪽으로 마음을 바꾸는 사태도 벌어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하여튼 이번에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사실 그대로를 보여준 이 SBS 프로그램에 큰 박수를 보내고 이 프로그램 대성공적인 프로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 말씀만 들어서 궁금하실 거예요. 직접 보시고 여러분 스스로 판단해 보시고 많이 퍼뜨려 주세요. 이 프로야말로 국민들이 많이 알아야 되고 또 댓글도 많이 다셔야 됩니다. 댓글을 직접 달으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젊은이에게 부탁을 해서 많은 댓글을 좀 올려주세요. 오늘은 윤석열은 누구인가? 이런 제목으로 중요한 내용을 보내드렸습니다. 많이 퍼뜨려 주세요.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